역시 이상할 줄 알았다. 눈물 나. 자, 폴란드, 폴란드에서는 바로 해장으로 피클 국물을 마신다고 해요. 피클 국물. 알아서. 어, 이걸 왜 먹는 거야? <coughs> 이 속이 풀린다는 느낌은 없고 그냥 목구멍이 시끄럽다. 차라리 이 피클을 하나. 음, 맛있네요. 아, 이건 좀 하기 싫은데. 그리스는 이 생버터 이거를, 와, 이거를 통으로 이렇게 씹어 먹으면은 해장이 좋다고 하는데, 어, 벌써 느끼하거든. 어우, 느끼. 아니, 아니, 술 먹은 거 아니고 네덜란드 해장할게요. 자, 이번에는 바로 미국입니다. 미국. 토마토 주스, 토마토 주스. 맥주를 일 대일로 섞는다고 해요. 일 대일로. 토마토 주스 먼저 넣고. 오, 맛있겠는데, 이거? 맥주 일 대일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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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콩에 그거, 그거 뭐시기고. 그 기억도 안 난다. 아, 홍콩에 뭐였지? 아, 홍콩의 해장. 해장이 기억이 안 났어. 자, 끓이는 거예요. 레몬을 썰어서 넣고, 콜라도 레몬으로 준비해서 콜라를 끓이거든요. 생강을 또 넣는다고 하는데 집에 뭐 생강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감기에 걸렸을 때도 끓인 콜라를 먹는다고 하네요. 오, 어, 좋은데 이거? 음! 한약방에서 약 다리는 냄새 있잖아. 그래갖고 진짜 지금 약을 먹는 듯한 느낌? 자, 영국의 해장법이에요. 자, 이 사과 이 보드카랑 자, 토마토 주스를 일 대일로. 이태원 펍에서 정말 맛있는 보드카 레시피로 하면 좋을 것 같아. 먹자마자 코에서 알코올이 팍 이렇게 나오는데, 영국 거는 해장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네, 마탱이 갑니다, 이거는 진짜. 자, 그리고 이번에 인도예요, 인도. 역시 이상할 줄 알았다. 눈물 나.